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보가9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2023년형 차량으로 현재 43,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에 1,000만원 상당의 오디오 옵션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과 auto sliding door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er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주행은 43,793km입니다. 센터콘솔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와 전장 스타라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